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네, 저도 굉장히 알찬 크리스마스 보냈습니다. <laughs> 부럽죠? 예, 아무튼 오늘 영상 크리스마스에 배그에서 생긴 일입니다. 총 2편으로 이루어진 하이라이트 영상이니까요. 넘기지 말고 재밌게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Let's go!
하이.
반갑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오케이, 메리크리스마스.
자, 다들 마이크 되시나요?
하이 하이 하이.
2번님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하이 고자이마.
4번님도 메리 크리스마스. 님들 혹시 크리스마스에 계획 있으세요?
예.
뭐 하세요?
네.
저요 1번이랑 데이트요.
아, 아, 짜증나.
<laughs> 2번님 찾았고요.
오케이, 쏘리.
뭘?
아, 그럼 3번님은 저랑 데이트 하시죠?
예. <laughs> 네, 뭔 소리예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저는 여행 계획이 있습니다.
어디 가시는데요?
아, 오케이. 어디 가세요?
저 이제 미라마로 떠날 예정이고요.
저는 그 에란겔로 가기로 했는데, 네, 그쵸.
좋은 데 가시네.
저는 약간 푸릇푸릇한 데가 좋더라고요.
오케이. <laughs> 저도 삭막한 데 가려고요. 마음이 삭막해서. 그러면 저희 여기 갈게요. 지금 갑니다. 아, 스키. 그럼 1번님은 계획 있어요?
네, 저랑 데이트한다 이거.
네, 저 피하세요.
아니, 2번님 말고요. 1번님.
<laughs>
밖으로 나갑니다, 저.
<laughs> 1번님 상당히 불쾌하시잖아요. 예.
아,
어우,
아, 개웃기네. 두 분 아는 사이 아니죠? 모르는 사이죠?
<laughs> 아,
네, 몰라요, 몰라요.
아,
오늘 알게 됐어요.
상관없다.
그치. 오늘 안 거지 뭐.
네.
뭐야? 아니, 2번님 여기 제 자리인데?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저랑 유모차 타고 올라가실?
제가 배그를 진짜 못해요. 네, 좋죠.
오케이. 저랑 데이트해요, 2번님.
네. 아, 저 싫어요.
아, 안 돼요.
<laughs> 남자 싫어해서.
아,
아니,
<laughs>
저도 싫어.
3번님,
예, 왜요? <laughs>
저 여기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4번님도 태워갈게요. 아니, 4번님은 안쪽에 갔으니까 1번님 태워야겠다. 오케이. 2번님, 3번, 아니, 뭐야, 1번님, 2번님 서로 뒤에 나란히 앉았네요. 얘기 좀 나누시고요.
좋죠.
예.
아, 아이, 딴 데 보고 시작했다.
뭐 항상 있는 일이에요.
<laughs> 아, 개웃겨.
<laughs>
여기 한 분 내리세요. 여기 한 분 타시고.
제가 내릴게요.
오케이. 여기 차도 있고.
아, 오케이,
오케이. 내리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번님 여기 삼거리 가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번님. 응. 가자.
근데 저기도 차 있는데.
그러네요. 2차 타고 가죠.
네. 네.
제 차 하나 남겨놓고 가세요, 님들.
오케이. 여기 유모차 남겨놨어요.
네.
유모차 싫으시면 율무차 하나 꺼내드릴까요? 아, 예.
사모님, 저희 데이트는 없던 걸로 하죠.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나이스. 저 5탄 좀 주실 분. 30발이 단데.
몇 탄이요?
5탄.
아, 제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5탄이랑 오랑우탄도 좀 준비해주세요.
아, 저 그냥 바닥에 버릴게요.
아, 죄송해요.
<laughs> 여기 4배 하나 남아요.
예, 준비해주세요. 저는 5탄만. 저 4배 괜찮아.
오케이.
4번님 데이트하러 가는 중.
오케이, 나갈게요.
<laughs> 4번, 아니, 3번님 혹시 4배 필요해요?
저 괜찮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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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먹어요, 여기.
제 탄, 제 탄.
데킥이랑 다 떨궜음.
저 5탄 버렸어요.
5탄 버렸어요? 오케이. 운전 1번님인데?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아까비.
<laughs>
여기 들렸다 갈까요? 아니면 그냥 갈까요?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인데?
사부님, 우리 오토바이 타요, 일로 와.
아야.
아야야, 아프다.
오케이, 오케이.
파밍하고 갈 거예요?
여기 잠깐만 그것만 들리려고요. 그럼 2번님 저랑 데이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갑시다.
네.
안돼, 안돼. 빨리 피 먹어야 돼. 빨리 피 먹어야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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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죽는다.
아, 살았다. 어우.
당연, 당연, 당연. 아, 쏘리, 쏘리.
아, <laughs>
안녕. 쐈다, 쐈다, 쐈다.
오, 저희 쏜다. 예.
여기, 여기. 3번 핑. 3번 핑의 사람.
4명, 4명.
4명에.
오케이, 오케이.
조심, 조심. 어디쯤? 3번 핑 맞아요?
저기, 기절.
나이스. 어디쯤이야?
오, nice, nice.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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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ping, ping. 2번 핑 한 명 도로 건넜고, 저기 집 담벼락 쪽.
오케이. 확kill 내기 가능?
아! 안 돼. 나 근데, 예, 집 안에 들어왔고, 전 살아요.
하나 기절. 살릴게요. 오케이.
Nice. Good, good.
나이스.
잘해, 잘해. 더 좋아.
아직 2명 남았습니다. 저기.
초록ping ping 돌 뒤에 있어요, 한 명.
오케이. 이거 한 명은 여기 이쪽에 있는데? 붙는다. 이쪽으로. 뒤쪽으로. 이 집 뒤편으로 붙어요.
하나 붙었어요?
3번, 4번님 앞으로.
여기, 여기.
조심, 조심.
확인, 확인. 제가 처리할게요.
<laughs> 개멋있어. 이거.
뒤에 다른 팀.
나이스, 나이스.
일단 걔 붙은 거는 잘랐어.
나이스, 나이스.
저쪽, 저쪽.
4번님 들어와요?
양각 같은데?
제 앞에 있는데.
팀 됐다.
아! 나 죽었다. 안 돼!
하나 기절.
나 수류탄! 안 돼!
4번이 쏘던 거 기절. 하나 더 기절. 지금 수류탄 터진 쪽에 한 명 있어요. 오케이. 오, 뛴다 뛴다 한 명. 기절 기절. 또 기절.
나이스 나이스.
와우. 왜 이렇게 잘해?
한 명 더 붙어요. 3번님 그쪽으로 한 명 더 붙어요.
확인 확인. 하나 더 기절.
나이스 나이스.
얘네 계속 살리고 살리고 죽고 이러는데?
나이스 나이스.
나 어디서 석궁 맞았는데? 어디지?
석궁 맞았다고? 우리 가야 되네.
제 시체에 한 명 있어요. 누워있어요.
저희 빠지죠.
제 죽은 자리.
죽은 자리가 안 보여요, 맵에.
아, 오른쪽 그 앞에 바로 앞에 돌.
뭐야 뭐야 뭐야?
4번님 그 바로 앞에 돌.
아, 이거?
네, 거기 거기 거기.
나 수류탄이 없어. 수류탄 있으면 잡는데.
쟤 잘 쏜다.
달라붙지 마요, 달라붙지 마요.
네, 쟤 잘 쏴요. 수류탄 던지.
수류탄이 없어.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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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걔 잘 쏴요.
개피 개피 개피. 올라가봐 올라가봐. 좋았다.
나이스.
초록ping 쪽으로 한 명 이동했어요.
야,
아, 다 뒤, 뒤.
야, 얘 뭐야?
집 쪽, 집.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까비.
나이스.
끝났다, 앞에는.
뒤에 저희 오토바이 탈까요?
오케이, 오케이. 와, 노빠꾸야, 사부님. 앞에!
오, 노빠꾸. <laughs>
<laughs>
안 돼! 안 돼!
뭐야, 죽었어?
안녕하세요.
오케이, 메리 크리스마스.
솔로예요.
아니, 솔로도 메리 크리스마스 할 수 있죠.
아, 그쵸.
그죠.
고마워요.
저희 그러면은 루인스 가실래요?
아, 예, 가시죠, 가시죠.
오케이. 마이크 안 되시나봐요. 저희들이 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근데 그분이랑 좀 목소리 비슷하시네요?
그분이요?
예, 그분이요.
아, 저희 엄마랑 목소리 비슷한 소리 많이 들었는데.
아, 아, 그분 맞죠.
혹시 어머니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혹시 제가 아는 최 여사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도 채연사인데.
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예, 맞습니다.
같은 그것이네. 바로 뛸게요. Let's go. 혹시 어머니가 요리를 잘하세요?
아, 너무 잘했어요, 진짜.
<laughs> 저희 어머니 못 하시는데. <laughs> 아, 같은 최 씨가 아닌가 봐요.
아,
다른 최 씨인가 봐요. 예.
아, 그런가 봐요, 네.
예. 오케이.
자, 맞네요. 오, 오우야, 뭐야, 이거.
<laughs> 빠지실래요?
어이구, 이야.
빠지실래요? 빠지실래요? 빠지실래요?
아, 당연히 맞아야죠.
아니야, 아니야. 안 빠진다, 안 빠진다, 안 빠진다.
저 빠질게요.
아, 예. 총 먹고.
그렇지.
그 두 명 잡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죽지 마시고.
오케이. 오케이. 앞에 사람 있고.
네, 전 믿어요.
오케이. 오! 도와주세요, 1번님. 도와주세요, 4번님. 여기 2층.
아, 총이 없습니다.
여기 2번 핑에 있어요, 2번 핑.
죄송합니다.
어이구!
어이구, 투명 가보시네.
아, 도망가야지, 그러면. 아저씨, 저 도망갈게요.
총 있다, 사이가.
어이, 발소리 난다. 아, 여기 있는 것 같아. 아저씨, 저 갈 것 같아요. 있어, 있어. 이 집에 있어. 여기 이평집에 있어. 아! 아니, 뭐야, 총 없네. 미안해.
뭐야?
뭐야, 뭐야.
아, 이,
아.
아이고.
아.
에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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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좋은 걸로 알고 있는. 아, 그죠. 네, 아니죠.
잘 보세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메리크리스마스.
네, 네, 알겠습니다.
미안해요.